금식제는 구약시대부터 내려온 관습으로 모세와 엘리야, 다니엘의 단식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금식제를 지키는 것은 하느님께 대한 순종과 이웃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금식으로 절약된 음식이 가난한 이웃을 돕는 데 사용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속죄와 정화, 수행과 극기를 위한 방법으로도 금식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 금식제가 엄격하고 복잡하게 지켜졌던 것과는 달리 현대에 와서는 규정이 보다 완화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천구백육십육 년 교황 바오로 육 세는 금식을 지킬 때는 그날 점심 한 끼를 충분하게 하고 아침과 저녁에는 그 지방의 관습에 따라서 음식의 양과 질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교회에서 금식을 지켜야 하는 날은 제이의 수요일과 성금요일이고요. 금식제를 지켜야 하는 나이는 만 십팔 세 이상, 만 육십 세 미만의 신자입니다. 하지만 신체가 허약해서 금식을 할 수 없는 사람의 경우에는 금식제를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육식을 금하는 금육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그리스도교에서는 교회 초기부터 금육제를 실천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집트의 성 안토니오와 그의 제자들은 빵과 물 그리고 소금 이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관상 수도회에서는 거의 일 년 내내 금육제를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 교회에서는 금육제를 지켜야 하는 나이를 만 십사 세 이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제이 수요일과 매주 금요일에 금육제를 지켜야 하는데요. 하지만 금요일이 대축일인 경우에는 예외라고 합니다. 금육제가 엄격하게 지켜졌던 교회 초기에는 모든 고기와 생선, 그리고 우유나 기름을 먹는 것도 금지가 됐었는데요. 하지만 차차 생선이나 기름을 먹는 것이 허용됐고요. 구 세기 이후부터는 우유나 달걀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